고2 때 있던 일인데 우리 집은 카드를 대거나 비번 누르고 들어오면 1층에는 집은 없고 엘리베이터만 있는 아파트였어. 그때 야자 끝나고 집에 왔는데 1층 문 앞에 웬 여자가 서 있더라. 그리고 키패드를 막 누르고 있었는데 진짜 규칙 없이 아무렇게나 막 누르고 있었어. 그러다가 내가 다가가니까 다른 곳으로 가는 것 같았는데 다시 돌아와서 내 뒤에 서 있는 거야. 오싹해지긴 했는데 어차피 CCTV도 있었고 일단 그냥 엘리베이터 누르고 기다렸어. 근데 엘리베이터가 들어오는데 순간 진짜 오싹한 기분이 들어서 문 열리고 타서 나는 우리 집 층을 누르려다가 4층을 눌렀고 그 여자는 14층을 눌렀어. 그리고 나는 엘리베이터 뒤쪽 왼쪽 구석에 서 있었고 그 여자는 내 앞 구석에 서 있었어. 내가 4층 도착해서 내렸는데 그 여자가 따라 내리는 거야. 진짜 나도 모르게 미친 듯이 계단 문 열고 뛰어내려갔어. 더 무서웠던 건 그 여자가 쫓아오더라. 그때 2층에 내 친구 집이 있었어. 2층 친구 집에 들어가서 친구랑 같이 인터폰으로 보니까 복도에 서 있다가 엘리베이터로 내려가더라. 다행인 건 우리 아파트가 한 층에 내 집이 살았고 나는 2층에 빨리 내려와서 친구 집 들어간 이후에 그 여자가 내려와가지고 그 여자는 친구 집이 어딘지 확인 못했어. 진짜 뭐였을까?